이 자리를 빌려 당선된 후보 여러분에게 간곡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민주당은 더욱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때입니다. 국정을 맡은 무거운 책임감을 먼저 가져야 합니다. 더욱 겸손한 자세로 민심을 살피고 말 한마디, 행동 하나도 각별하게 조심을 해야 합니다. 더욱 열심히 지역 현안을 공부하고 서민 생활을 챙겨야 합니다. 항상 선거에 임할 때 가졌던 진실하고 성실한 자세, 절실한 마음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. 오늘부터 임시국회가 시작되는데 당장 국회가 국민께 약속드린 긴급재난지원금 추경을 신속히 처리해야 합니다. 현 국회의원님들께 간곡히 말씀을 드립니다. 선거는 선거고 민생은 민생입니다. 국민들께 약속한 일은 반드시 처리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. 이번 임시국회에서 20대 국회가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
1분 1초도 허비하지 않겠습니다. 당장 국회 문을 열고 긴급재난지원금을 비롯해 시급히 처리해야 할 일부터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한 추경안이 국회에 넘어옵니다. 좀 기다려야 할지도 모르겠지만 당장 오늘이라도 여야 원내대표가 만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. 여야가 뜻을 모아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방안에 통크게 합의할 수 있도록 긴밀히 협의하고 또 준비하겠습니다. 속도가 생명인 만큼 4월 중에 서둘러 지급할 수 있는 방안도 찾아보겠습니다. 우리 생각만 고집하지 않고 야당 의견도 충분히 경청하겠습니다. 모든 야당의 적극적인 협력을 요청드립니다.